안녕하세요, <laughs> 안녕하세요, 윤우TV의 윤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자판기로 뽑은 포켓몬 카드고요. 자, 한번 한 팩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베기 파이터 먼저. 딜리버드, 하데리오, 불카모스, 딱충이, 가라르 테스판. 두 번째 베그네 랜스. 뒤에 떴네요. 자, 시레오, 깜찍오, 눈쓰개, 눈서랑, 오! 백마 버드렉스 갖고 싶었던 백마 버드렉스 나왔네요. 자, 쌍베기 파이터 다시 이렇게 뜯겼네요. 자, 코지마, 그 다음에 치고마네, 치고마. 수리동보, 곤율랭, 화강돌, 마중초롱, 그 다음에 창공스트림. 스쿨보이, 오뚜꾼, 메리프, 토이캡처, 파르셀. 그 다음에 다시 베그네렌스. 야돈, 달코마, 가보리, 정상으로 가는 눈길, 시카이저. 그 다음에 칠흑 두 팩과 일격 한 팩이 남았습니다. 자, 칠흑의 가이스트. 제가 진짜 까고 싶었던 칠흑의 가이스트입니다. 자, 화살, 불화살빈, 또가스, 오기지개, 골루구. 오! 오! 대박! 국화 10번에가 나왔습니다. 대박. <laughs> 미쳤다. 자, 일격 마스터. 잠깐, 손에 땀이. 자, 돈크로우, 글라이거, 눈이벌레, 분이벌레. 그 다음에 네론배틀, 화력이 항아리. 와, 미쳤네요, 이거 국화. 에몽강, 모단단계, 사랑동이, 파이어로. 어치레돈 V! <laughs> 대박!